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가 글로벌 판권 계약을 맺은 나노젠의 나노코박스 베트남 자국 백신의 전략, 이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제 미증시가 오월달 빅 스텝 관련되는 파월 의장의 얘기 때문에요. 아, 국내 증시가 뭐 대부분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바이오 제약 관련되는 부분들도 하락 흐름이었는데요. 자, 에이치엘비 관련돼서 장전에 뭐 특별한 기사가 지금 없는 가운데, 아, 장 출발하고는 또 부진한 흐름들로 대부분 좀 마무리가 되었죠. 그래서 최근에 뭐 사명이 에이치엘비 글로벌로 바뀌었던 에, 넥스트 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신저가 흐름, 아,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도 그렇고요. 에이치엘비도 다시 또 삼만 원 아, 하회하는 모습으로 어, 부진하게 또 마쳤습니다. 이 국내에 관련되는 기사는 뭐 특별한 기사가 아니라 내일 이제 또 이번 주에 나온 거 보면 동일한 기사죠. 어, 이 삼월 달에 이제 메드아카이브에 나왔던 어, 나노코박스 삼상 중간 관련해서 에, 뭐 안전성 관련되는 부분이라든지 면역원성, 그리고 뭐 기존의 화이자, 모더나, 아스트라제네카 백신과 더해서 뭐 열등하지 않다, 이런 어떤 특별한 이제 새로운 기사는 아니죠. 그리고 이제 이 부분들은 이제 오후에 나왔던 기사죠. 아침에도 좀 나왔던 부분인데 에이치엘비 이제 테라퓨틱스하고 좀 영향이 있으니까 좀 살펴보시면 이 에프디에이 이제 임상 가이드라인이 아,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그 가이드라인이 십이월 달에 안구건조증 관련된 부분에서 이제 임상 가이드라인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사실 이제 임상 관련되는 가이드라인에서 에프디에이가 안구건조증 관련되는 부분을 하는 게 안구건조증 자체가 보통 이 일반적인 어떤 임상과 다르게 삼상을 몇 번 정도를 해요. 이게 보면 안구건조증, 안구건조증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 약의 어떤 유효성을 평가할 때 이 객관적 징후 사인, 요게 이제 의사가 보는 이제 소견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임상하는 대상자가 이제 주관적으로 느끼는 이제 증상, symptom, 뭐 이렇게 개선된다든지 이런 어떤 부분들을 입증해야 되기 때문에요. 이 할 때마다 상향에 따라서 다르니까 여러 번 하라는 어떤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양구정, 안구건조증 시장 자체가 본래는 틈새 시장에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고령화라다, 뭐 스마트폰 사용을 해서 안구건조증 환자가 많이 증가하는 편이고, 최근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어, 마스크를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이 부분들이 더 영향을 좀 미쳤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프디에이에서 일어난 안구건조증 가이드라인이 있는 상황에서 국내에서도 식약처가 지금 이제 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황에 마스크 사용이 이제 증가하면서 안구건조증 관련되는 부분에서 유월 달에 어, 임상 가이드라인 최종안을 뭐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어떤 관심들이 계속 있는 상황인데, 그래서 안구건조증은 이제 임상시험의 어떤 평가 변수, 평가 방법에 따라서 최종 임상시험에서 성공 실패가 큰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래서 어, 에프디에이 어떤 상세한 가이드라인을 어, 근거로 해서 예, 국내 관련되는 부분들도 예, 진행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어, 이천이십 년도 말에 이제 나왔던 그 드라이 아이 안구건조 관련되는 부분에서의 어떤 가이드라인입니다. 그래서 어, 사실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는 올해 이월 달에 이제 에프디에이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삼상을 끝나고 이제 통계적 유의성을 하진 않았습니다만 이 가이드라인 때문에 다시 이제 아, 그러면 해볼만 하다 해서 이제 pre 엔디에이 관련되는 미팅을 어, 신청하고 이제 진행을 한 상황이죠. 그 관련된 어떤 결과 관련되는 부분들은 지금 이제 삼월 말에 뭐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특별한 이제 기사는 나오고 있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안구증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제 이 부분들이 올해 사실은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 입장에서 상당히 중요한 어떤 모멘텀이 될 건데, 그 결과 발표가 나왔던 그때 주가가 올라가 나온 다음에 지금은 이제 신저가 흐름들을 계속 이제 보여주고 있는 어떤 상황이겠죠. 향후에 자, 이 부분들이 어떻게 이제 기사가 되고 진행 상황에 따라서 주가 흐름이 또 이제 반전이 될 수 있는 어떤 상황이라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제 어, 본래 이제 안구, 안구건조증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시장 자체가 계속 이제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어, 엘라간의 이제 레스타시스가 어, 좀 주목할 부분이고, 그 뒤에 이제 뭐 노바티스의 자이드라 이런 어떤 이제 기존에 승인된 어떤 약물들이 있는 가운데, 보통은 이제 이게 효과가 대단하지 않기 때문에 어, 보통은 이제 여러분 눈에다가 이제 히알루론산 이제 점안액을 많이 쓰죠. 가격도 조금 이제 저렴하고 그래서 대부분 좀 쓰는데, 어, 안구건조 증상을 그 일시적으로 완화해주는 용도죠. 그래서 그 근원적인 어떤 안구건조증을 해결하지 못하는 어떤 상황이니까 여기에 이제 도전하는 뭐 회사들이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기존에 이제 레스타시스 같은 경우에도 눈 따가움 이런 어떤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환자가 오래 사용하지를 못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이드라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허가가 된 상황이니까 이 데이터가 좀 쌓여야 되는 상황이죠. 그리고 유럽의 이엠에이에서는 이제 허가를 받는데 또 실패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히알루론산을 훨씬 더 많이 쓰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신약 개발하는 회사 입장에서 보면 이 first in class에 도전한다. 그래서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에는 좀 기전이 조금 어, 다르기 때문에 근원적인 어떤 치료 관련된 어떤 기대감이 있는 상황이니까 이 부분들도 향후에 좀 계속 이제 주목을 해 보셔야 되는 어떤 상황이겠죠. 그리고 이제 베트남 에스엔에스상에서 나온 기사입니다. 뭐 정식적으로 지금 구글에서 어, 나노코박스 길, 관련된 기사는 지금 나오고 있지 않는 상황이죠. 그래서 어, 검색을 해보면 이제 타이디 응우엔, 일반적인 사람 같으면 뭐 좀 그렇겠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제 박사시고, 예, 구십사 년도에 이제 그 호치민시 이제 피씨알 유전자 진단법을 최초의 확립해서 베트남 전역에 보급한 바도 있고, 아, 이제 뭐 해외 쪽이나 베트남의 생물의학 저널이라는 협회, 이 뭐 네트워크의 편집자, 논평가로 뭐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어, 나름 이제 opinion leader 정도에 되는 어떤 분입니다. 이 글을 좀 보면 이렇습니다. 최근에 이제 나노코박스 관련되는 어떤 베트남 현지에서 계속 기사가 없는 가운데 기술 가치에 대한 어떤 확신과 지속적인 어떤 제품 개발로 이 전염병이 엔데믹이 된 상태에서도 최근에 이제 노바백스가 이제 같은 기전이니까 노바백스는 계속 이제 백신 접종을 위해서 제조 및 사용하고 코로나 관련되는 부스터 샷을 준비하기 위해서 일본으로부터 뭐 허가를 받는다든지 다른 어떤 중요한 결과를 계속 이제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뭐 이유라든지 캐나다, 인도, 미국 에프디에이 결정을 기다리는 동안에 아, 수백만 dose를 뭐 주문하거나 생산 공장을 짓는 어떤 협정을 서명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같은 기전을 가지고 있는 이 나노코박스하고 뭐 비교를 하기도 하고, 어, 베트남에서도 코로나 관련되는 부분에서 지금 이제 어, 이런 상황인데 사실 뭐 최근에 소식을 거의 듣지 못했다. 참으로 좀 안타까운 이야기들이죠. 승인이 뭐 늦어진다든지 어, 다른 어떤 기사들이 지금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만약에 뭐 안 된다고 하면 상당히 어, 손실이 될 것이다. 그동안 국가 뭐 시간적인, 비용적인, 국민들이 뭐 굉장히 크게 호응을 해서 진행했던 부분이니까요. 자, 전염병이 나름 이제 어, 통제가 되고는 있지만 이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 백신 관련된 항체가 자연스럽게 이제 감소를 하기 때문에요. 또 이제 하반기 가을 이후에 새로운 어떤 유행 관련된 우려감이 또 나오고 있는 현에서 이 자국의 나노코박스 관련되는 수요가 계속 시급하다. 그리고 사 차 추가 백신을 위해서 베트남에서도 이제 장기적인 어떤 비축이 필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결과를 내야 되는 어떤 상황은 분명히 있는 것이다. 그래서 어, 재조합 단백질 형태의 나노코박스 같은 경우에는 다른 어떤 백신에 비해서 안전하고요. 예, 중국산 백신에 비해서는 상당히 뭐 안전하다 이렇게 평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노코박스가 이 베트남이 다른 국가와 어떤 경쟁하기 위해서 국가에서도 백신 드라이브 정책을 한다고 했으니까, 그리고 더블유에이치오에도 지금 에, 이디아이 under review를 좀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이 빠른 시일 내에 어떤 결과를 내는 것이 베트남 입장에서 상당히 뭐 중요할 것이겠죠. 그래서 사월 달에 상당히 좀 기대가 있는데 특별한 지금 결론이 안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나노 노바백스의 추세에 따라서 나노코박스의 어떤 국가에 대한 생산 사용을 신속하게 라이센스 허가를 해줘야 된다. 불완전한 부분이 있으면 빨리 이제 시급히 완성해야 되고, 회사도 여기 적극 뭐 동요를 해서 이 나노젠이 필요한 어떤 기준을 달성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해서 적극적인 협력이 필요한 부분이다. 뭐 이런 어떤 내용들의 기사가 있습니다.
자, 아무쪼록 빠르게 이제 이런 어, 모멘텀이 나올 수 있는 어떤 부분이 주가 측면에서는 좀 필요하겠죠. 차트를 통해서 한번, 한번 살펴보면요. 자, 에이치엘비가 지난주에 이제 양봉이 나왔던 부분들을 이번 주에 결국 또 이어가지 못하면서 주 초반에 한 삼만 천 원대 흐름에서 삼 일 연속 또 이제 시장 영향과 더불어서 내려와서 다시 또 삼만 원 하회하는 모습이었죠. 그래서 이월 달부터 계속 이제 삼만 원권만 이탈하게 되면 빠르게 회복을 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이런 부분들이 거의 지금 다섯 번, 이번이 이제 여섯 번째, 아, 일곱 번째네요. 예, 일곱 번째 흐름으로 종가로 좀 이탈했습니다. 시간에는 이제 큰 흐름이 없고요. 자, 오늘은 외국인들 기관들도 매도를 하고 개인들이 삼십사만 주 특징적으로 현물을 샀고 공매도가 다시 두 자리 숫자로 늘어나는 모습이었습니다. 아무쪼록 다시 다음 주에는 빠르게 좀 반등을 해서 어, 삼만 원대 흐름을 회복해서 이 상승 반전 모색을 어, 하는 어떤 흐름이 나오기, 나왔으면 좀 좋겠네요. 나머지 이제 뭐 종목들, 계열사 종목들 같은 경우는 생명과학도 지금 어, 라운드 넘버 가격이 좀 많은 대에서 좀 등락을 하고 있고, 제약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구천 원대 중반 정도, 테라퓨틱스는 계속 하락하면서 이제 신저가 흐름을 하고 있고요. 에이치엘비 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신저가 흐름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이 바이오주들이 계속 이제 전반적으로 같이 이제 부진을 하고 있는데요. 자, 시장의 어떤 안정함이 어, 이제 제약주에 올 수 있는 어떤 흐름이 다음 주에 좀 나왔으면 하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